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어제 확진 판정을 받은 성남 은혜의강교회 신도 중에는 서울 거주자도 많아 이 차 감염 확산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서대문과 노원, 송파에 사는 신자와 강동 소방서 구급대원까지 조금 사그라드나 싶었던 코로나 불씨가 다시 커지는 건 아닌지 방역당국이 노심초사입니다. 삼월 십칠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성남 은혜의강교회에서 집단 발병한 코로나십구 확진자 중에서 서울 거주자도 다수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서대문구 갑선거구의 우상호 이성헌 후보의 여섯 번째 재대결이 이루어집니다. 이십 년째 같은 선거구로 헌정사상 처음입니다. 위례 신도시와 성동구치소 개발 등 현안이 많은 송파병 대진표가 완성됐습니다. 삼선 도전에 나서는 민주당 남인순 의원에게 들어봅니다. 현역 의원들이 다시 출사표를 던진 중구 성동구 갑을 선거구, 전 중구청장과 전 의원의 무소속 출마가 변수입니다. 총선 상황실에서 짚어봅니다. 코로나십구가 감소 추세에 접어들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지만 집단 감염에 사망자 또한 계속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제 하루 사이에는 한 교회에서 마흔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가운데 전국적으로 다섯 명이 숨졌습니다. 교육부는 세 번째 개학 연기 여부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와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영찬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어제 하루 사이 일어난 코로나십구 상황 정리해 주시죠.
네, 어제 하루 동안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한 곳은 경기도 성남시의 한 교회였습니다.
예.
총 마흔 명에 달하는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이 교회 목사 부부와 신도들이 국가지정 병상으로 옮겨졌습니다. 특히 이번에 확진 판정을 받은 교회 신도들은 성남시뿐 아니라 송파구와 강동구, 노원구 등의 서울 지역과 부천과 인천 등 경기 수도권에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그동안 코로나십구 확산의 주된 요인으로 집단 감염이 지목되었던 만큼 자, 잠잠해질 것으로 예상됐던 코로나십구의 확산세가 수도권 전역을 향해 고개를 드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어제 하루 사이엔 대구 경북 지역에서 다섯 명의 환자가 숨지면서 국내 사망자도 여든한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예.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십육 일 진행한 브리핑에서 인공심폐장치에 의존하고 있는 중증 환자가 여든아홉 명이라고 밝혀 사망자가 더 늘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한편 교육부는 세 번째 개학 연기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유은혜 교육부 장관은 오늘 오후 두 시에 정부 서울청사에서 브리핑을 가질 예정인데 이 자리에서 개학 연기와 관련된 세부 내용이 발표, 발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만약 추가적으로 개학이 연기될 경우 삼월 하순이나 사월 초가 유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교육계 일각에선 전국 학교의 개학이 사월로 미뤄지게 되면 향후 학사 일정은 물론 고등학생들의 수능 일정도 연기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예.
현재 우리나라 코로나십구 미성년 확진자는 오백 명을 넘은 상태로 십구 세 이하 확진자는 십육 일 영 시 기준 오백십칠 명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박영찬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살펴봤습니다. 한편 용산구 서계동에 거주하는 여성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용산구에서는 세 번째 확진자로 구로구 콜센터 직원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용산구에서 코로나십구 세 번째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확진자 A씨는 서계동에 거주하는 마흔한 살 여성입니다. 지난 십육 일 오전 열한 시에 최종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A씨는 최근 집단 감염이 발생한 구로구 콜센터 직원으로 앞서 확진 판정을 받은 직장 동료 B씨와 지난 육 일 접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현재 상계 백병원에 입원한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확인된 A씨의 주요 이동 경로입니다. 지난 팔 일 용산구로부터 자가격리 통보를 받은 A씨는 하루 종일 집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오전 아홉 시 십삼 분에 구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검사를 받은 뒤 택시를 타고 귀가했습니다. 이후 집에 계속 머물렀던 A씨는 지난 십오 일 오후 네 시 삼십오 분에 다시 한 번 더 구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이 차 검사를 받고 보건소 앰뷸런스를 이용해 귀가했습니다. 구는 확진자 A씨의 집 주변 방역을 마쳤고 추가 접촉자가 나오면 자가격리를 안내할 계획입니다. 또 씨씨티비와 카드 사용 내역 확인 등을 통한 역학 조사를 바탕으로 확진자 A씨의 이동 경로를 추가로 확인 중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
딜라이브 이십일 대 총선 상황실, 이번 시간에는 중구 성동구 선거구로 가봅니다. 중구 성동갑은 민주당에서는 홍익표 의원이 나서는 가운데 미래통합당은 여전히 혼돈 양상입니다. 중구 성동 을 선거구는 민주당에서는 박성준 전 제이티비씨 아나운서 팀장을 내세웠고 미래통합당은 현역인 지상욱 의원을 공천 후보로 낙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구청장 출신 최창식 예비후보가 조건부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고 정호준 전 의원은 무소속 출마를 저울질 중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취재기자와 살펴보겠습니다. 조성엽 기자, 중구 성동갑부터 살펴보죠. 이곳의 선거 구도는 어떻습니까?
네, 민주당은 현역인 재선의 홍익표 의원을 일찌감치 이 지역에 단수 공천했습니다. 지역을 아우르는데 그만한 적임자가 없다는 판단이었는데요.
네.
홍 의원은 지난달 이십일일 예비후보로 등록 후 선거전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미래통합당 후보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통합당 공관위는 지난 육일 중구 성동갑을 전략공천 지역으로 정했다가 번복한 뒤 이튿날 추가 공모를 받아 삼자 경선으로 결론 지었는데요. 그 세 명은 진수희 전 보건복지부 장관과 김진 전 중앙일보 논설위원, 그리고 비례대표 초선인 강효상 의원입니다.
예.
통합당은 이달 십팔일까지 경선을 하고 십구일경 경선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정의당에선 현재 약사 출신으로 정의당 부대변인을 지낸 정혜연 예비후보가 활동 중입니다.
예. 현역 의원에 맞서는 야당의 경선을 앞두고 있군요. 중구 성동갑의 선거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중구 성동갑 지역은 과거 성동구 을선거구에 성수동과 응봉동을 합친 지역입니다.
예.
성동구 을은 전통적으로 진보 계열 후보가 강세였습니다. 현재 민주당에선 홍익표 의원이 삼선에 도전하는 가운데 미래통합당에선 삼자 경선에 돌입했습니다. 경선자 면면을 살펴보면 이미 성동갑에서 두 번 국회의원을 지낸 진수희 전 장관과 김진 전 중앙일보 논설위원, 대구 달서병 비례대표인 강효상 의원인데 모두 홍익표 의원의 아성에 도전할 수 있는 인물들인 것으로 평가됩니다.
예.
다만 경선이 결정된 지난 십일 강효상 의원이 경선을 재심해달라고 당에 요청했는데요. 강 의원은 이번 경선이 특정 인물을 공천하기 위한 것이라며 반발했습니다.
네.
강 의원의 저격 대상은 바로 진수희 전 장관인데요. 강 의원은 지역 조직이 있는 후보 한 명과 그렇지 않은 후보 둘, 가산점을 받은 여성 후보 한 명과 남성 후보 둘, 또 중도 성향 후보 한 명과 보수우파 성향 후보 두 명이라며 자신은 진수희 전 장관을 공천하기 위한 들러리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예.
이에 대해 진수희 예비후보는 강효상 의원이 경선 발표가 난 뒤 즉각 문제 제기를 하지 않고 경선 판세를 보고 뒤늦게서야 문제를 삼은 것이라며 더 왈가왈부할 여지가 없는 사안이라고 일축했습니다. 경선 결과는 이달 십구일경 나올 예정인데 결과에 따라 경선 후보자들의 입장 발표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경선 결과가 나오면 이 복잡한 구도가 조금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계속해서 중구 성동구 을 살펴볼 텐데 이곳의 선거 구도는 어떻습니까?
네, 민주당에선 이 지역을 전략 공천했습니다. 박성준 전 아나운서를 최종 후보로 공천했는데요.
예.
박성준 전 아나운서는 케이비에스 대전방송총국에서 아나운서를 하다 이천십일 년 제이티비씨로 이직한 뒤 아나운서 팀장을 역임했습니다. 미래통합당에선 현역인 지상욱 의원을 단수 공천했습니다.
예.
이런 가운데 공천에서 탈락한 최창식 예비후보가 조건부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최창식 예비후보는 지난 십삼일 기자회견을 열고 당 지도부의 지상욱 의원과의 국민 경선을 요구했습니다.
최 예비후보는 이달 십칠일까지 경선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탈당 후 무소속 출마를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예.
다만 지역에선 이미 공천을 받은 지상욱 의원이 경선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인 만큼 최 예비후보의 무소속 출마가 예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호준 전 의원의 경우 지난달 말 민주당에 복당을 신청했는데 복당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무소속 출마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예. 전 중구청장과 전 의원의 무소속 출마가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구 성동 을의 판세는 어떻습니까?
네, 중구 성동구 을은 과거에 민주당 계열 후보들이 계속 당선이 되다가 십칠 대 박성범 전 의원이 당선되며 흐름이 변화됐고요.
예.
이후 십팔 대 나경원 의원, 이십 대 지상욱 의원 등 보수 계열 후보들이 당선되며 현재는 예측할 수 없는 선거 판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더구나 이번 중구 성동을 선거를 더 예측하기 어려운 것은 바로 무소속 출마 예정자들 때문인데요. 이들의 출마가 이번 선거의 최대 변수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최창식 예비후보의 경우 중구청장 시절 일궈낸 탄탄한 지역 조직을 바탕으로 보수 진영의 표를 흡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예.
정호준 전 의원의 경우 중구 지역에서 삼 대에 걸쳐 국회의원을 지낸 이력과 그에 따른 지지세가 적지 않아 민주당의 표를 가져갈 공산이 큽니다. 중구 성동을의 선거, 선거 양상은 앞으로 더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현역 의원들이 다시 출사표를 던진 중구 성동구 갑을 선거구, 앞으로의 선거 판세가 더 궁금해집니다. 이십일 대 총선 상황실, 오늘은 중구 성동구 갑을 선거구 살펴봤습니다. 조 기자 수고했습니다. 사 일오 총선 주요 격전지, 주요 후보들의 출마의 변과 공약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송파병으로 가볼 텐데 삼선 도전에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의원과 이번에 첫 도전장을 낸 미래통합당 김근식 예비후보로 대진표가 짜여졌습니다. 위례 신도시와 성동구치소 개발 등 지역 현안이 산적한 만큼 이번 총선에 거는 주민들의 기대도 큰데요. 오늘은 먼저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후보와 이번 총선과 관련한 다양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송파똑순이 남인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총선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총선에 임하는 각오 먼저 전해주시죠.
네, 이십일 대 국회는 그 국회다운 국회를 만들어서요. 어, 무엇보다도 민생 경제를 위한 국정이 안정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뿐만 아니라 촛불 개혁과제를 완수하고, 어, 그리고 한반도 평화 번영을 위한 앞으로의 백 년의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중차대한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를, 어, 송파병의, 어, 후보로 공천될 수 있도록 해주신 송파구민 여러분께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리고요. 반드시 승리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앞서서 언급했지만 송파병에 산적한 지역 현안들이 많습니다. 어, 그중에서도 최근 위례신사선의 역신설 요구와 관련해서 이 강남구와 지역 내에서 여러 의견들이 있었는데 어, 어떤 방향으로 풀어갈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네. 네, 그 위례 트램이라든지 위례 신사선의 경우, 경우는 반드시 차질 없이 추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지금 뭐 강남구에서 그 두 개의 역 신설을 요구한다고 하는데요. 어, 역을 새로 신설하다 보면은 굉장히 또 비용이 추가되고 또 그만큼 또 새로 어, 적격성 조사를 다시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러면 또 시간이 또 길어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어, 서울시에 어, 강남구의 요구를 반대한다는 의견을 명백하게 전달을 했고요. 어, 이 문제만큼은 어, 위례 시민들의 그 요구를 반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이 후보 간의 대표 공약도 빼놓을 수 없을 텐데 이 남 후보께서는 지역 대표 공약으로 어떤 걸 내세우셨습니까?
네. 예, 저는 이제 실력 있는 남인순입니다. 그리고 어, 활력 있는 송파를 만드는 그런 약속을 했는데요. 그 활력 있는 송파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이 송파병에는 여러 가지 그 자족 기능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네.
아, 그런 점에서 그 송파 어, 전파 관리소를 송파 아이씨티 보안 클러스터로 개발을 해서 일자리를 어, 창출을 하고자 하고요. 그리고 주민들이 원하는 어, 주민 체육시설도 거기에 어떤 유치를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성동구치소가 이제 이적이 되는데요. 그 성동구치소 이적지에 주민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체육문화 복합시설을 유치를 하고자 하고요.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서울시가 운영하고 있는 그 여성과 가족을 위한 스페이스 살림, 그리고 또 중년과 장년층을 위한 인생 이모작을 준비할 수 있는 오십 플러스 센터도 유치를 해서 그 주민들을 위한 편의시설을 많이 이제 유치를 하고자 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주, 그, 송파병이 보다 좀 활력이 있는 어, 그런 도시를 만들고자 하고요. 어, 그리고 송파는 열 개 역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역에 굉장히 좀 아직도 그 에스컬레이터라든지 아니면 엘리베이터가 없는 곳이 좀 많이 있어서 어, 제가 에스컬레이터도 좀 더 설치를 하고자 하는데요. 뭐 예를 들면 거여역이라든지 오금역, 또 가락시장역, 뭐 방이역, 장적 이런 부분에 그 에스컬레이터를 추가로 이제 설치를 하고자 하고요. 그리고 또 송파구에 또 유일하게 또 마을버스가 없습니다.
예.
어, 그래서 오금동이라든가 위례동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교통 사각지대가 있어서 어, 이번에 마을버스 노선도 좀 추가로 좀 신설을 하고자 합니다.
네. 자, 이 활력 있는 송파병을 강조해 주셨는데, 자, 이 송파병 유권자분들도 많이 보고 계실 겁니다. 자, 끝으로 지역 유권자 여러분들에게 하실 말씀 전해주시죠.
네. 예, 그동안 그 송파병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해왔습니다. 어, 이 일들을 제대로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어, 실력 있는 남인순을 우리 송파병의 유권자들이 많이 응원해 주신다고 한다면 어, 이 일을 어, 확실하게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 송파병 유권자들의 위대한 선택을 믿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송파병의 다양한 현안이 산적한 만큼 앞으로의 지역 공약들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인순 후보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송파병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예비후보 연결해 봤습니다. 송파병 미래통합당 김근식 후보는 오는 이십 일 금요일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리턴 매치로 관심을 모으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서대문 갑 선거구입니다. 우상호, 이성헌 두 후보가 헌정사상 처음으로 여섯 번째 맞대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상호, 이성헌 두 후보의 여섯 번째 리턴 매치가 성사됐습니다. 민주당은 현직인 우상호 의원을 단수 공천했고 통합당은 경선을 거쳐 이성헌 후보를 확정지었습니다. 숙명의 라이벌로 불리는 두 사람은 이천 년 치러진 십육 대 총선부터 내리 다섯 번을 맞붙었습니다. 지금까지 전적은 삼 대 이로 우상호 후보가 앞서고 있습니다. 팔십일 학번 연세대 동문으로 이십 년째 한 지역에서 맞붙고 있는 두 사람. 승리를 위한 다짐은 언제나 변함이 없습니다.
너무 지나친 흑색선전이나 비난하지 않고 페어플레이하면서 경쟁해왔던 그런 전통이 있어서 다시 한번 그걸 살리는 그런 선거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또 우리 사람 마음이 그런지라 지면 서운하고 또 이겨도 미안, 이기면 미안하고 그런 관계입니다.
상대가 우 의원 쪽에서 팔 년 동안 이렇게 일을 하고 있지만 서대문의 가치가 점점 좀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대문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대변혁을 위해서라도 이번에 확실하게 우상호를 꺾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에 출마를 다시 나오게 됐습니다.
이번 총선은 두 후보 모두 반드시 이겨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삼선인 우상호 의원은 이번 선거의 승리에 당내 입지를 다져야만 차기 서울시장에 도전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성헌 후보는 승리가 더욱 간절합니다. 지난 총선에서 연이어 패배한 만큼 재기를 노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셈입니다. 한편 신촌과 이대가 포함된 서대문 갑선거구는 대표적인 스윙보터 지역. 특정 정당을 지지하지 않고 당시의 상황에 따라 표를 던지는 젊은 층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역대 선거 결과가 말해주듯 이곳은 민심의 풍향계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매번 박빙의 승부가 펼쳐져 왔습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벌어지는 여섯 번째 리턴 매치. 삼 대 삼 동점을 만들지, 사 대 이로 승부의 종점이 찍힐지 예측할 수 없는 두 사람의 맞대결이 시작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진입니다.
폐국이 예정된 마포구 망원동 우체국, 이제 문을 닫기까지 한 달여 남짓 남았습니다. 우체국을 지키자는 주민 모임이 자발적으로 생겨났습니다. 주민들은 백 개가 넘는 현수막을 내걸며 행동에 나섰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마포구 망원동 중심부를 관통하는 왕복 육 차선 도로, 도로 양옆 가로수에 노란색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망원동 우체국을 중심으로 주민들이 하나 둘 내건 것. 현수막 안에는 망원동 우체국 폐국에 대한 각자의 생각을 담았고 그 아래에는 자신의 이름도 새겨 넣었습니다.
저희 마음속으로만 가지고 있던 생각들, 그리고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그 나누고 있던 생각들이 이렇게 거리에 걸려서 수많은 시민들이 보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 정말로 뭔가 바뀌긴 하겠구나, 망원 우체국을 어쩌면 지킬 수도 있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마포구 망원동 월드컵로를 따라 오백 미터 구간이 노란색 현수막으로 가득 찼습니다. 우체국 폐국을 반대하는 주민 서명운동이 진행된 이후 동네에서는 자발적 주민 모임이 생겨났고 현수막 게시 운동까지 진행된 것입니다. 주민 모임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우체국 관련 소식을 마을 주민들과 공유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우체국을 지키자며 함께 목소리를 내어줬고 십시일반 기금도 모였습니다. 망원동 도로 한복판 노란색 현수막이 내걸린 배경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온라인 서명도 했는데 조금 더 우리의 의견을 조금 더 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했을 때 더 알려야 되니까, 그래서 폐국을 반대한다라는 주민의 목소리를 플랜카드로 직접 거는 건 어떨까, 이런 제안들을 직접 해주시고, 그래서.
한편 주민 모임은 우정사업본부와 지역사회 각 층에 우체국 폐국을 막아달라는 의견서를 보낼 예정입니다. 추가 현수막 게시도 예정하고 있습니다. 망원동 우체국은 지금처럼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야 한다며 스스로 행동에 나선 동네 주민들. 백일곱 개 현수막은 망원동 우체국을 끝까지 지켜내겠다는 주민들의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천선입니다.
오는 사월 예정된 석촌호수 벚꽃축제가 코로나십구 여파로 전면 취소됐습니다. 송파구는 최근 집단 감염 사례가 발생하는 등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해 취소가 불가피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구는 또 축제 취소와 관계없이 관광객이 많이 몰릴 것으로 보고 종합안전계획을 세워 주차와 노점상 단속 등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성남의 한 교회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의 원인으로 소독을 한다며 사용한 소금물 분무기가 지목됐습니다. 소금물, 헤어드라이어, 뜨거운 물 마시기, 코로나균을 없앤다고 알려진 대표적으로 확인 안 된 가짜뉴스들이죠. 사회적 거리 두기, 꼭 물리적인 거리만 말하는 건 아닐 겁니다. 확인 안 된 소식들과도 거리를 두셔야겠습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